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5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가르침을 마치시면서 제자들에게 거짓 선지자를 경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거짓 선지자가 되지 않기를 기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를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그 중에 위로하는 설교만 하면 거짓 선지자다라는 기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주님의 평가 방식은 아닙니다. 예수님 시대에 죄인으로 분류되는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위로의 말씀을 주로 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위로하는 설교를 주로 전한다거나 반대로 꾸짖는 설교를 자주 한다는 이유로 참과 거짓을 나누는 것은 사람들의 기준일 뿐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기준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 것도 평가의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였다 하더라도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모른다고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겉으로는 나타나는 능력만 가지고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것 역시 사람들의 기준일 뿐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기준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16절과 20절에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를 그들의 열매로 알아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메시지를 전하느냐 혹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얼만큼 행하느냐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기준이 아니라 어떤 열매를 맺느냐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예수님의 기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는 것조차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열매가 아니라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좋은 열매는 무엇일까요? 그 답으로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좋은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 말씀해 주신 그 가르침, 즉 팔복을 비롯하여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삶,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진실한 경건 생활과 황금률 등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이 바로 좋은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열매를 맺는 사람이 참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이 말씀을 꼭 선지자, 지금의 목회자에게만 한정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산상수훈은 모든 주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목사님들 외에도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몸소 행하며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이 좋은 열매를 맺는 목사님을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사람 보고 교회 다니는 것 아니라 하나님 보고 교회 다니는 것이 사실이지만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거짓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다 보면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목사님 만나십시오. 또한 여러분이 좋은 열매를 맺는 주님의 제자들이길 기원합니다. 교회에서 좋은 집사님이고 좋은 권사님이고 좋은 장로님이시듯 교회 밖에서도 좋은 이웃들 되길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 그래서 주님이 인정하시는 참 제자, 참 선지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좋은 열매 맺는 참 선지자, 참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좋은 열매 맺는 목사님을 만나고 좋은 열매 맺는 주님의 사역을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좋은 사람이 되고 교회 밖에서 좋은 회사에서 학교에서 좋은 이웃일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시고, 코비드로 인해 아픈 우리 어머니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회복하여 하나님을 확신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